내 안에 있는 마음 살짝 꺼내보니 예수님 사랑 가득 담겨 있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줄게요. 내 안에 있는 마음 살짝 꺼내보니 예수님 사랑 가득 담겨 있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줄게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줄게요. 꼭꼭 담아줄게요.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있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함께 만나서 교회에서 예배드리지는 못해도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되었나요? 지금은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예배 시간이에요. 우리가 숨을 쉬는 것을 멈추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살기 위해서는 예배드리는 것을 멈출 수 없어요. 함께 우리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 우리 친구들의 영혼이 살아날 줄 믿어요. 우리 함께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한 마리의 사슴이 있어요. 이 사슴은 숲속을 이리저리 헤매다가 그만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조금만 더 걸어보자. 저기 가면은 물이 있을 거야. 이곳 저곳을 헤매며 물을 찾아봤지만 저런, 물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사슴은 그만 주저앉았어요. 어? 그런데 어디서 작은 물방울 소리가 들렸어요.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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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자 사슴의 다리에는 힘이 생겼어요. 눈을 들어보니 저 멀리 작은 호수가 보이네요. 그런데 그 호수 주변으로는 총을 든 무서운 사냥꾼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사슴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사슴은 아주 빠르게 호수를 향해서 달려갔어요. 그리고는 호수에 머리를 박고 물을 벌컥벌컥 마셨어요. 사슴은 이제야 살았다. 휴! 생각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슴이 목이 말랐을 때 물을 얼만큼 먹고 싶어 했을까요? 정말 간절하게 무척 많이, 지금 당장 물을 마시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서 비록 주변에 사냥꾼이 있어도 얼른 호수로 달려가 물을 벌컥벌컥 마셨어요. 이렇게 물을 마시고 싶어한 사슴의 마음을 간절한 마음이라고 해요. 우리 오늘 함께 읽었던 성경 말씀은 이렇게 사슴이 목이 아주 말라서 물을 간절하게 원하는 것처럼 예수님밖에 없어요. 저는 예수님 아니면 죽어요. 이렇게 간절하게 예수님만 찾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을 만나고 천국이 그 사람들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만나고 저 하늘나라 천국에 꼭 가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귀를 기울여서 오늘 말씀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길가를 걸어 다니시면 뒤따라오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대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예수님께 모든 것을 걸고 예수님 말씀에 네, 네, 순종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뒤따르는 사람들도 있었대요. 예수님은 산 높은 곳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그곳에 앉으시자 사람들이 올라왔어요. 예수님은 산 위에서 하늘나라 천국의 놀라운 비밀 이야기를 말씀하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왜냐하면 천국이 바로 그 사람의 것이기 때문이지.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자기의 심령은 부자였기 때문이에요. 배부른 사람은 더 이상 음식을 찾지 않는 것처럼 사람들의 영혼은 이미 배가 불러 있었어요. 더 이상 예수님을 찾지 않고 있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영혼이 배부른 사람이 아니라 영혼이 배고픈 사람을 찾고 계셨어요. 정말 배가 고픈 것처럼, 정말로 목이 마른 것처럼 간절하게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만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슴이 만약 목이 마르지 않았다면 호수를 찾아갈 수 있었을까요? 사냥꾼도 있는데 내가 뭐하러 저 호수에 가? 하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사슴은 정말 간절하게 물을 마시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목이 너무 말랐거든요. 그 간절한 마음이 사슴을 호수까지 이끌어 주었어요. 사슴은 물의 시원함을 느끼며 벌컥벌컥 물을 마셨지요. 우리가 천국에 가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사슴과 같이 간절하면 돼요. 하지만 어쩌면 우리 마음도 우리 영혼도 부자일지도 몰라요. 나한테 예수님은 필요 없어. 나에게는 재밌는 유튜브도 있고 어제는 친구들이랑 얼마나 재밌게 놀았다고. 내일은 뭐 하고 놀지? 예수님을 생각할 시간은 한 시간도 없어. 마음과 영혼은 이미 배가 불러서 예수님을 찾지 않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천국에 갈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하세요.
예수님을 만나고 천국에 가는 친구들은 그냥 열심히 교회 다니는 친구도 아니에요. 우리 엄마 아빠가 교회를 잘 다닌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에요. 늘 양보하고 친구들에게 착한 친구도 아니에요. 찬양을 많이 알고 기도도 멋지게 한다고 해서 천국 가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절대로 아니에요. 비록 내가 할 줄 아는 건 많지 않지만 간절한 마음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고 우리 예수님을 원하고 원한다면 바로 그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고 천국 가는 어린이가 될 거예요. 매일매일 예수님을 간절히 원하니까 매일매일 마음속에 혹시 더러운 죄는 없는지 잘 살펴볼 거예요. 예수님을 너무너무 원하니까 어떤 것이 예수님이 기뻐하시지? 늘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 거예요. 그 친구는 반드시 천국 가는 길을 걸을 거예요. 마치 간절히 물을 찾았던 사슴이 호수를 찾아서 시원하게 물을 마셨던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는 이렇게 예수님을 간절하게 원하는 마음이 있나요? 저에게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저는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천국은 바로 이 친구들의 것이에요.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해 볼까요? 기도다리 했나요? 그 다음에는 기도 손 했나요? 그 다음에는 기도 눈 했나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동안 우리는 마치 배부른 것처럼 예수님을 필요하지 않았어요. 오늘부터는 목이 마른 사슴처럼 간절하게 예수님만 찾게 해 주세요. 심령이 가난하게 도와주세요.
천국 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아직 예배가 끝나지 않았죠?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제자들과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